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교독합니다. 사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clears throat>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clears throat> 이러므로 그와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이 모든 것들을 이미 십자가에서 대신 고난을 받으심으로 대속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죄에 대해서 죽어야 돼요. 더 이상 죄를 질 수 있는 아무러한 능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예수와 함께 내가 십자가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거다. 이렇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고백한 것처럼 이 바울도, 아니, 베드로도 예, 이미 예수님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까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마음에 그렇게 단단하게 방패로 나는 죄에 대해서는 죽었어. 이제 나는 죄를 질 수가 없어. 이렇게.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좀 번역이 어려워요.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이 사 장 일, 이 절이 좀 어려워서 제가 번역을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고난을 받으셨다. 너희 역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셨던 마음가짐으로 갑옷을 삼으라. 육체로 고난을 받으신 그리스도가 죄의 권세를 중단시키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신 것은 너희가 이 세상에서 남은 날을 사람의 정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봤어요. 제가 성경을 지금 번역을 하고 있어요. 부분 부분 <clears throat> 좀 애매한 부분을 찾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나중에 은퇴하고 나면 전체를 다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좀 이해할 수 있게. 어쨌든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람의 정욕 따라서 살지 말고 하나님 뜻을 따라서 얼마간 살든지 살게 하려고 하셨다는 건데, 여기 하나님의 뜻이 나오고 삼 절에 이방인의 뜻이 나와요. 이방인의 뜻은 뭐예요? 이방인이라는 것은 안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인데 안 믿을 때, 나도 이방인이었죠. 안 믿을 때는 어떻게 살았어요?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 나는 신이다 나오니까 이건 전부 음란, 정욕 이런 것들이 다 거기. 이건 사회에서 볼 때는 사입이거든요. 음, 비윤리적인 거니까. 교리는 뭐 사회에서는 몰라요. 지가 무슨 뭐 성령이라고 하는지 뭐 하는지 그거 뭐 별로 상관없어요. 근데 그는 하는 짓이 음란과 정욕과 이거 아니구나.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예? 곧 이만희도 나올 겁니다. 하여간에 이단이라 하는데도 가요. 사람들이 참 어리석죠? 왜 어리석느냐? 기독교 역사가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이단들이 잠깐 십 년, 이십 년 있다가 없어집니다. 그렇게 수없이 많은 이단들이 왔다 갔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지켜봐야 될 거 아니에요? 몇십 년은 지켜봐야 될 거 아닙니까? 기독교의 역사는 몇천 년이 지금 되어 왔어요. 역사를 몰라요. 역사. 역사를 배우질 않아요. 역사를 무시해요. 그리고 뭐 있어요 거기에. 그들도 다 그걸 자기 식대로 이용해 먹고 있는데.
그래서 참 어리석다, 인간들은. 음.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오랜 역사가 있는 교회 다니는 건 좋은 겁니다. 그리고 목사가 여러, 제가 이십일 대인데 역사가, 목사가 여러 바뀐 교회 다니는 것도 다행입니다. 그 목사가 그 사람이 세워가지고 그 사람이 당대에 크게 이룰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계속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이단은 사라집니다. 그러나 진리는 계속해서 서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목회를 하고 있어도 임기가 정해진 게 다행이에요. 그리고 저를 믿어서는 안 돼요. 절대로. 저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예, 여러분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거지. 그래서 너무 카리스마적인 그런 어, 목회자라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보고 음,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어, 그게 맞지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초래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했다 할지라도 이전에 여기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해봤잖아. 그렇게 살았잖아. 그때 좋았어? 행복했어? 평안했냐고? 아니잖아. 그래서 그걸 버리고 왔잖아. 그랬으면 끝내. 다시 돌아가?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이상히 여겨서 비방을 해. 아유, 저들은 왜 저렇게 살아? 우리처럼 살지. 우리도 다 살아봤어. 그런데 아니어서 여기 왔는데 그들은 우리처럼 살아보지를 못해가지고 자기들이 더 잘 사는 줄 알고 우리 보고 뭐라고 이상하게 여겨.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야기 사실대로 고하리라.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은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 그 모든 일들이 다 드러나서 사실대로 고하리라 하는 것은 심판을 받는다, 그 얘기입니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조금 이것도 어, 애매하게 기록이 돼 있어서 어, 오해할 수도 있는데, 어, 죽은 자들에게 가서 전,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 아니고 믿고 죽었다는 거죠. 음. 믿고 죽은 자들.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 이 베드로가 지금 복음을, 이 말씀을 전할 때에도 이미 예, 믿음을 가지고 죽은 자들이 이제 많이 생겨났겠죠. 네. 죽은 자들에게도 만약에 이제 신자 이 기독교 신앙 안에서는 이 죽은 자를 잠잔다고 그러거든요. 잠자는 자들에게도 가서 전달했다 그러면 좀 어쩔지 모르겠어요. 오늘 이 뜻은 믿고 죽은 자들 이야기하고 있어요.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심판을 받느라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읽은 대목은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의 죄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으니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걸로 여기고 살아라. 그래서 하나님 뜻을 따라서 이제는 살고 과거의 이방인들처럼 과거에 우리가 살던 것처럼 그 죄를 짓는 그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우상숭배 이런 것들은 다 이제는 끝났다 이거죠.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정말 구별되게 그렇게 살아가라. 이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고난을 늘 기억하면서 그 죄된 생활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